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리얼카 김이사입니다. 네, 오늘은 천안에서 비대면 서비스를 요청해 주신 고객님 건이고요. 회복 2년 동안에 성실하게 납부를 잘 해주셨고 지금은 500점대로 신용점수가 풀려있는 상태십니다. 다만 그 신용점수가 풀리시고 나서 대출을 조금씩 소액으로 받으시다 보니까 신용점수가 상향이 안 되고 계셨던 상태셨고요. 다행히 고객님은 소득 증빙이 가능한 직장 근무를 성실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해서 한도 승인 요청 받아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신 차량, 요즘에 차량 판매율이 굉장히 높은 차량이기도 하죠. 쏘렌토 4세대 모델이고요. 22년식에 키로수는 6,000km밖에 주행을 안 했어요. 거의 신차 출고 이후에 주행을 거의 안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 고객님께서 회사를 출퇴근하는 거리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출장도 자주 다니신다고 하시는데요. 지금 현재 타시는 차량도 키로수가 40만 킬로가 넘었다고 해요. 그렇다 보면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신 사항은 옵션은 그렇게 필요하지 않으니 차량 키로수가 되도록이면 짧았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해주셨어요. 일단 1차적으로 검수하고 고객님하고 영상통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아, 네, 안녕하세요.
운전 중 아니시죠?
잠깐 정차에 있어요.
아, 그러면은 바로 차량 보여드릴게요, 고객님. 그냥 보시더라도 딱 새 차 느낌이 드실 그쵸?
거예요.
제가 일부러 앞에 라이트 쪽이라든지 면발광 부분, 그리고 밑에 안개등 부분 잘 나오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지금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에서 라이트를 켜놓은 거고요. 전반적으로 보통 중고차들이 본넷에 스톤 칩 자국들이 제일 많아요. 근데 주행을 거의 안 했기 때문에 스톤 칩 하나도 보이질 않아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라이트 부분도 깨지거나 스크래치 간 부분 없고, 지금 휠 상태 괜찮고 타이어 tread도 6,000km밖에 안 탔기 때문에 거의 신품급 그냥 그대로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부분 운전석 쪽 깨지거나 크랙 간 부분 없이 깨끗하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문콕 자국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안 보여지시죠? 그리고 실내 시트 상태도 보시면 베이지 시트인데 뭐 오염도 없고 깨끗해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부분들이 스티커 하나도 안 떨어져 있어요. <laughs> 나중에 요거 사모님이랑 제거하시는 재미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예, 그리고 뒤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부분 하나도 안 됐죠?
아, 네.
<laughs> 그 다음 트렁크 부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죠?
네.
트렁크 안쪽도 트렁크 바닥 매트를 깔고 쓰셨고 안쪽에 소화기라든지 다 비치 잘 돼 있고, 저희가 이제 교환 부위가 여기 보조석 쪽이었잖아요, 고객님. 깨끗하죠?
네.
그리고 림 같은 경우에 여기를 말씀드린 거예요.
아, 좀 살짝 먹었네.
네.
먹은 게 아니라 스크래치예요. 긁혔어요, 그냥.
네.
실내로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은 제가 시동은 미리 켜놨고 에어컨 체크해보려고 미리 틀어놨는데 에어컨 냉매 굉장히 시원합니다. 제 차보다 훨씬 더 시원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미션 체크를 제가 먼저 했는데 지금 미션 치는 증상이라고는 전혀 없어요. 키로수가 워낙에 짧다 보니까 그리고 후방시에 후방 카메라 핸들을 돌렸을 때 주차 가이드라인 정상적으로 잘 움직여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1000rpm 밑으로 잘 자리 잡고 있는데 여기서 출력을 좀 올려볼 거예요, 고객님. 2000rpm까지 올리고 유지를 했을 때 부조 증상이라든지 침 떨림 증상 전혀 없고 고RPM까지도 쭉 잘 치고 올라가지죠. 그리고 악셀에서 발을 뗐을 때 1000rpm 밑으로 내려오면서 엔진 떨림 전혀 없습니다. 엔진 상태도 좋아요. 엔진, 미션, 누유, 누수, 얘는 성능 보증 범위가 2027년에 말씀드렸다시피 6000km밖에 주행을 안 해서 9만 km 넘게끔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고객님.
네.
지금 블랙박스는 달려있기 때문에 제가 채널 켜볼 건데 메모리 카드만 삽입하시면 정상 작동되니까 그냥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보조석 쪽 거울등 여기도 스티커를 안 뗐네요. 그리고 깨진 부분 없고, 자, 운전석 쪽도 보시면 거울 깨진 부분 없고 등 잘 들어오고 라디오 패널 터치 넘어가고 볼륨 들리세요?
네.
그리고 채널 넘기는 거 버튼도 정상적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 핸들에 있는 리모컨 volume up, 다운, 그 다음 꾹 눌렀을 때 음소거 버튼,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매뉴얼 북까지 다 있습니다.
아, 있네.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건 오토 홀드 기능 했을 때 계기판상에 하얀색으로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거 보이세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자 사이드 파킹 잠갔을 때 징 하고 계기판상에 잡혀 있는 거 보이시죠? 또 눌렀을 때 징 하고 전자 사이드 파킹 풀리고, 말씀드렸던 실키로수 6095km. 그 외에는 창문이라든지 그리고 사이드 미러 이런 부분 확인을 좀 해드릴 거고요. 보조석부터 보시면 얘네들은 창문 4개 다 오토예요, 고객님. 그래서 한 번만 올렸다 내려주시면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 다음 사이드 미러 접이식 모터 접히고 열리고 우, 좌, 위, 아래 부드럽게 잘 바뀌죠. 네, 그 다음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로. 네, 지금 정상적으로 해서 다른 버튼들 다 확인했고, 그 다음 핸들 아까 저희 열선 틀어놨잖아요.
네.
굉장히 뜨겁게 잘 들어옵니다. <laughs> 차 어떤 거 같으세요?
아, 차 정말 good입니다, good.
받아보시면 그냥 새 차 받으신 느낌이실 거예요. <laughs> 제가 내려가서 서류 검토하고 서류 이상 없으면 참고하시라고 사진 보내드릴 거고, 그 다음부터는 모든 게 저걸로 진행이 되실 거예요. 핸드폰으로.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리얼카 김인사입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신용회복 2년 동안의 성실 납부를 해서 신용 점수대가 풀리셨습니다. 하지만 소액에 대한 부분으로 대출을 좀 받다 보니까 신용 점수가 상향이 안 되고 계셨고요. 다행히 고객님께서는 소득 증빙이 가능한 직장근무를 또 성실히 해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해서 한도 승인 요청 받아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차량 2022년식 쏘렌토 4세대 모델이죠. 트렌디 등급의 가솔린 모델이고요. 키로수가 관건입니다. 주행 키로수 6,000km대입니다. 고객님께서 출퇴근하시는 거리가 너무 장거리시다 보니까 옵션은 많지 않아도 되니 키로수가 짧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저희가 신차급 차량을 준비를 해서 영상통화까지 완료를 했는데요. 고객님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셔서 지금 차량 출고 정비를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 리얼카 언제든지 희망 잃지 마시고 문의 많이 주세요. 150909 리얼카 화이팅!